네, 진도아리랑 들어봤습니다. 어떠셨어요, 모시아님? <laughs>
너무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요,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떡해요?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이 진도아리랑을 이제 모시아님의 18번으로, 물론 입시곡이 있지만 18번으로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대박. 너무 좋아요.
자, 맞죠. 민요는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민요?
민요는 그래도 한국에 살면서 들어보긴 했는데 진도 아리랑은 딱히 들어본 기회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진도아리랑은 물론 뭐 모시아님이 이제 진도아리랑을 부르셔야 되지만, 그리고 보고 계시는 <laughs> 청취자분들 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진도아리랑은 우리나라의 민요 중에 하나예요. 근데 민요는 여러 특징에 의해서 지역별로 좀 다르게 이름이 붙여져요. 근데 그 중에서도 방금 전에 들으신 진도아리랑은 전라도.
아, 전라도.
전라도 지역에 옛날 옛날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던 아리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진짜요? 저 처음 알았어요.
이 기회에 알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약간 교육적인 시간이. <laughs>
그래서 그 진도아리랑은 그 전라도 지역 특유의 맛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맛? 어떤 거예요? 뭐?
뭐냐면 굵게 굵게 떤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굵게 굵게 떨어요? 그게 어떤 거예요?
모시아님이 그 아까 멋지게 불러주셨던 신호등처럼 뭐 붉은색 뭐였죠?
푸른색.
붉은색, 푸른색 이렇게 했던 걸 만약에 진도아리랑으로 넣자면 붉은색, 푸른색 하면서 소리를 위아래로 떨어주셔야 돼요.
네.
괜찮습니다. 하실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 특유의 장식음, 꾸밈음이 바로 시김새인데 그 시김새를 살려서 한번 진도아리랑을 모시아님이 저 없이 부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도전!
아, 도전할게요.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할게요.
하실 수 있어요. 하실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진도아리랑은 제가 쭉 불렀는데 사실은 우리 민요의 특징 중에 하나가 매기고 받는 형식이 있어요.
매기고 받는 형식이요?
무슨 말이냐면 한 명의 소리꾼, 바로 솔로.
솔로?
솔로가 먼저 노래를 부릅니다.
네.
그거를 매긴다라고 표현을 해요. 소리를 이렇게 매겼다. 우리 한국어로. 근데 이제 그게 좀 더 모시아님이 익숙한 단어로 표현을 하자면 verse.
Verse.
네, 절.
네, 절.
절로 이렇게 매기고, 그리고 여러 명, 세 명 이상의 여러 명이 그 솔로가 불렀던 거를 받아줘요.
네네네.
받아서 바로 노래를 불러주는데 그걸 받는 소리라고 해요.
아, 네. 아, 네.
근데 좀 더 verse처럼 모시아님에게 익숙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바로 코러스.
아, 코러스. 그쵸, 그쵸.
후렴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민요, 노래의 특징은 특히 민요에서 두드러지는 것 같은데 매기고 받는 게 번갈아 가면서 계속 나와요.
후렴. 네.
그래서 verse, 코러스, verse, 코러스, verse, 코러스 이게 하나의 짝꿍처럼 돼가지고 우리가 지금 짝꿍처럼 진행하는 것처럼.
아. 약간 단체로 부르면 약간 잘 부를 수 있게 약간 그런 형식이군요. 아, 그래가지고 약간 민요로 그게 된 거구나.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진도아리랑도 verse 있고 코러스가 쭉 있는데 우리는 코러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러스가 진도아리랑의 상징? 아이덴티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리 아리랑 아리아리랑 이 아리랑의 가사가 주로 그 코러스에 많이 나와요. verse에서는 그 이야기들이 쭉쭉쭉 진행이 되고.
아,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희는 코러스를 한번 부셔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부실 것 같아요, 진짜로.
도전! 자, 부시기 위해서 소고까지 준비했어요.
네.
하다가 어려우면 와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소고. 소고는 우리나라에 주로 어린이들이 많이 연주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우리나라의 타악기 중에 하나예요.
네. 네.
두드려서 소리를 내는.
우와, 네.
여기 가운데 소리 낼 수 있고 위에 소리 낼 수 있고 가운데 위에.
<gasps> 이거 상상도 못 해봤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위에 부분 소리도 낼 수가 있어서 모시아님이 이제 진도아리랑을 쭉 부르시다가 도저히 못 따라갈 것 같다.
우와.
그러면 이렇게만 소리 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좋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가볼 거냐면 먼저 이제 제가 부르면 그대로 듣고 따라서 해주시면 돼요. 한번 앞에 후렴만 가보겠습니다. 이제 박수 치면 아유, 네, 물 한번 드시고 이제 바로 배워보는 시간을 갈게요.
좋아요. 아, 네, 좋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소고도 하시다가 못하시면 소고를 모시아가 이렇게 들고 계시면 돼요.
아, 네네네.
그래서 얘 이쪽 손, 이쪽 손.
네, 이렇게요.
제가 소고는 자, 얘는 오른손, 얘는 딱 이렇게 잡고 하다가 모르겠다!
네.
그러면 얘를 딱 쳐주세요.
모르겠어요.
모르겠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와, 선생님.
네, 그렇게 가겠습니다.
진도가 너무 빨라요.
네, 제가 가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박수치고 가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모시아님과 함께 진도아리랑을 나의 18번으로 후렴구를 부셔보겠습니다. 모르겠으면요, 소고를 쳐주세요. 자, 소고는 오른손으로 채를 잡고 그리고 왼손으로 얘를 이렇게 손잡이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모르겠어요 할 때마다 얘를 위에 테 부분을 땅땅땅 두드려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같이 가보겠습니다. 자, 듣고.
잠시만요. 근데 이거 보니까 이거 빨강색이랑 파란색 있는 거 보니까 되게 태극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한국의 약간 그 전통적인 그거를 약간 이 소고라고 하죠.
네,
얘가 되게 잘 표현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한마디를 꼭 하고 싶었어가지고. <laughs> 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모시아님이 정확하게 보셨어요. 이 부분에도 우리나라의 전통의 느낌을 쭉 살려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그니까요.
살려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후렴구 가보겠습니다. 듣고 같이 따라서 해주세요. 준비! 어깨와 허리 펴주시고요. 가보겠습니다. 자신감이 제일 중요해요.
자신감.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난 지금 진도아리랑의 신이 되겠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진도아리랑의 신이 되겠다! <laughs> 할 수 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오, 너무 잘하셨어요. 오, 다시 한번.
진짜요?
네. 좀 길게 가볼까요? 스리스리랑.
스리스리랑.
맞아요. 진짜 잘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들었을 때 이제 진도아리랑 좀 멋있게 맛있게 한다 라는 느낌을 할 수 있는 요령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요? 맞아요. 약간 좀 세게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아,
진도아리랑은요, 아무래도 민요에 사투리가 들어가 있어요. 사투리 혹시?
사투리, 사투리 알죠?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방언이 들어가 있는데 진도아리랑은 제가 전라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 그럼 전라도 사투리가 거기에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가요?
맞아요. 그 느낌을 좀 살려주시면 좋아요. 제가 굳이 표현을 하자면 멋이 중언디처럼 <laughs> 죄송합니다.
좋아요. 네. 아, 맛이 중한디 알죠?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그래서 방금 전에 모시아님이 정말 잘해주셨지만 쓰리쓰리 이런 느낌보다는 스리스리 약간 네, 쌍시옷 되어 있는 발음이라면 스, 스 하면서 원래 쌍시옷 자체가 갖고 있는 그런 특유의 우리는 음악을 하고 있으니까 샵이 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스리스리, 스리스리랑. 오, 스, 스, 오. 네, 네.
우리나라의 발음에는 그 부분을 조금 더 수정해서 스, 스 이런 느낌으로.
스, 스.
오, 맞아요. 오, 잘하셨어요. 네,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연결해 볼게요.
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느낌이 좀 다르죠?
네, 그쵸.
해볼까요? 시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오, 퍼펙트!
어, 잘했어요?
잘하셨어요. 뒤로 가볼게요.
네.
아라리가.
아라리가
오, 잘하셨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조금 더 우리 음악 특유의 느낌을 주고 싶기 때문에 아라리 가 할 때 가를 지금 모시아 너무 잘했어요.
뾰족하게
가를 그냥 훅 바깥에.
까.
네, 맞아요.
오!
오, 잘하셨어요.
어, 저 좀 재능 있는 것 같아.
바로 국악을 시작하셔도 됩니다. 가를 지금은 바로 모시아가 가 하면서 살짝살짝씩 모시아 전공 특유의 바이브레이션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그거를 그냥 바닥에 좀
까. 이렇게?
저급한 발언이지만 바닥에 뭘 뱉듯이 가!
오.
가! 가! 가라고! 가! 이런 느낌처럼 소리 가! 가! 이런 것처럼 던져주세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라리가 가! 가!
교수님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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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다시. One more time. 자, 아라리가.
아라리가.
오, 맞아요. 비슷했어요.
<laughs>
비슷했습니다. 자, 뒤에 가하고 팔발발발 이렇게 떠는 거를 좀 잡아달라는 뜻이었어요.
잡아.
아라리가.
가.
맞아요. 비슷했어요.
가.
네. 아라리가
가.
났네.
난네.
그거예요. 오.
아라리가 난네.
났네.
<laughs> 난네.
오, 맞아요. 와우.
난네.
맞아요. 자, 이제 연결해 보겠습니다. 완전 잘하는데요. 좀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요, 제가.
발성부터가 다른데요?
자, 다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잘하셨어요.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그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내 뒤에 나오는 해, 에, 해를 제가 발음할 거예요. 근데 얘가 모시아가 듣기에 뭐야? 목소리를 저렇게 왜 던져? 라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뭐냐면 아라리가 났네 해, 해 하고 소리를 <laughs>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해, 해. 그냥 발음만 해볼까요? 해, 에, 해밖에 없어요.
헤헤.
해, 에, 해.
헤헤.
해, 해야 해야 나오노라 할 때 그 해, 해 던져볼까요? 해, 에, 해.
해. 에. 해.
그걸 합치는 거예요. 해, 해.
약간 비음을 많이 섞어야 되는 약간 해, 해.
맞아요. 네. 그거예요.
이런 거예요?
맞아요.
진짜요?
맞습니다. 해, 해.
근데 생각보다 할만한데요?
오, 그쵸. 잘하고 있어요. 해, 해.
해, 해.
그거예요.
이거예요?
오, 맞아요, 맞아요. 자, 연결해 볼게요. 아라리가 났네. 해.
아라리가 났네. 해.
오, 좋아요.
해.
오, very nice. 브라비, 브라보. 자, 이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어디 이제 가셔서 나 진도아리랑 후렴 배웠다. 이제 진도아리랑의 코러스다!
네.
라고 말씀해 주세요.
네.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숨쉬고 아라리가 났네 해 여기까지 해볼게요.
와.
준비 하실 수 있어요.
교수님 진짜
<laughs> 하실 수 있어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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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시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Very nice. 브라비.
아,
브라보. 자, 그 다음에 진도아리랑의 약간 꽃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아리랑 응응응.
아리랑 응, 응, 응.
응응응 맞아요.
응,
응응응 이 느낌인데 여기에서도 세 개의 응이 다 다릅니다. 뭐냐면 첫 번째 응은 응 하면서 그 자리에서 응을, 오, 잘했어요.
응.
응을 찍어주고 그리고 응 하고 밀어주고 두 번째 응은 그리고 세 번째 응은 꺾어줍니다.
응. 응.
응 그거예요.
응.
그걸 연결해 볼게요. 맞아요. 자, 같은 응인데 세 개가 다르죠?
응. 아.
얘만 살려주면 진도아리랑의 맛을 낼 수가 있어요.
아, 뭔지 이해했어요.
해보겠습니다. 아리랑 응, 응, 응.
아리랑 응, 응, 응.
맞아요.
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네.
시작. 아리랑 응, 응, 응. 오, 너무 잘했어.
아,
그 다음 가볼게요.
아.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아라리가 안
났네.
이거예요?
네, 맞습니다. Very nice.
우와.
자, 이제 거기에서 모시아님을 위해서, 자, 이제 어디 가서 나 진도아리랑 했다! 이 느낌을 보여주기 위해서 굵게 떠는 것만 해볼게요.
네.
지금 모시아님은 노래를 전공을 했기 때문에 노래 자체가 자연스럽게 예쁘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요.
네. <clears throat>
사실은 우리나라의 노래 특유의 시김새도 음이 진행하는 방향이에요.
네. 아, 진짜요?
방향성을 맞아요. 알고 있는데 이 방향성을 배에 힘을 줘서 조금 더 위아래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격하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격하게. 아, 약간 그 국악 들어보면은 주로 약간 약간 이런 거.
그래서 맞아요. 그거를 이제 제가 이제 모시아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사를 또 해왔는데 이제 비브라토.
네.
네. 비브라토 아마 아실 거예요.
네, 알죠.
근데 비브라토의 느낌에서 조금 더 위아래로 격하게 굵게 굵게 떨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격하게 약간 꺾기를 하는 느낌.
뭐냐면 맞아요. 꺾인데 왔다 갔다 하면서 꺾는다.
네. 왔다 갔다 하면서 꺾는다.
그래서 이 글자만 한번 넣어볼게요. 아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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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아요.
아.
아리 아 리랑 이거예요. 아리 아리랑. 오, 잘했어요.
아리 아리랑.
맞아요. 스리 스리랑.
스리 스리랑.
맞아요.
스리 스리랑.
이제 잘하셨고요.
오.
처음부터 여기까지 쭉 한번 후렴 불러보고
<laughs>
원래 괜찮습니다. 하실 수 있어요. 원래 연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배워놓고 하실 수 있어요.
너무 어려워요.
해볼까요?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이걸 불렀는지.
또 옛날은 지금이랑 또 다르니까 느낌이 다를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니에요.
대단하시다. 성대부터가 달랐나 봐요.
제가 느끼기에 음악은 즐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틀리더라도 우리 지금 같이 부르고 있는 게 즐겁다라고 하면 진도아리랑 완성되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아, 진짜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준비!
아.
시청자분들도 응원의 기운을 잔뜩 주세요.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와!
다 틀렸어.